안녕하십니까. 정선군청 이송입니다. 지금부터 정선군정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선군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에게 도움을 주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하여 정부 5차 코로나 상생국민지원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된 국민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2021년 9월 14일 0시 기준 정선군에 주소를 둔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 제외군민 2,500명입니다. 지원금은 1인당 25만 원씩 정선 아리랑 상품권으로 지급되며 10월 1일부터 10월 29일까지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정선군은 2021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을 1회 추경 대비 440억 원이 증액된 5,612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2회 추경 예산 주요 내용으로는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84억 원, 올림픽 유산 명소화 사업 50억 원, 정선읍 신도로망 구축 20억 원, 군도 1호 열양 붕괴 위험도로 개선 6억 원, 사북 직전 도로 개설 7억 7천만 원, 상수도 및 소규모 수도시설 정비 15억 5천만 원, 농경지 배수로 및 수리시설 정비 4억 원 등입니다. 이번 추경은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인한 위기 상황 극복과 주민 안전 및 불편사항 해소에 중점을 두어 편성하였습니다. 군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긴급한 현안사업 해결을 위하여 편성된 예산을 조속히 투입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정선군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